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이 생표고버섯에 요거만 들어가면은 고소함이 배가 돼불고 영양 만점 표고버섯 볶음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생표고버섯 이백오십 그램 사용합니다. 흐르는 물에 잽싸게 씻어줘야 되거든요. 생표고버섯에 먼지가 많거든요. 이렇게 잽싸게 흐르는 물에 씻어주세요. 표고버섯 손질부터 해보겠습니다. 끝에 살짝 잘라주고요. 이쪽도 살짝 잘라주세요. 끝에 부분은 다 버려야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 꼭지 부분은 같이 볶아줄 겁니다. 이걸 찢어갖고 된장찌개에 넣어도 맛있고요. 말려갖고 육수 뽑을 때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이 써는 것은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썰면 됩니다. 바로 팬에다가 담아줍니다. 양파 째까는 거 반 개 사용합니다. 당근 오십 그램 사용합니다. 끝에 살짝씩 잘라주고요. 모양을 내줘야 됩니다, 당근에요. 자르고 이렇게 잘라갖고 모양을 이쁘게 내면은 색감도 좋거든요. 그냥 썰은 것보다도 모양이 좀 괜찮죠? 대파 십이 센티미터 사용합니다. 표고버섯을 볶아 보겠습니다. 여기는 식용유 절대 넣지 않습니다. 식용유 넣으면은 굉장히 느끼해지거든요. 물 삼분의 일 컵을 반 정도만 딱 붓습니다. 이거는 좀 남겨 놓겠습니다. 조금 이따 사용합니다. 그리고 바로 볶아줍니다. 이거는 물 없이 볶으면은 절대 볶아지질 않습니다. 그냥 밑에 달라붙고 다 타버리거든요. 물이 이제 다 스며들면은 나머지 물 다 사용합니다. 가스불 절대 센 불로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센 불로 했다가 중불로 줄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잘 볶아집니다. 이거는 센 불로 하면은 수분이 싹 날아가 갖고 잘 볶아지질 않거든요.
이 정도 볶아졌을 때 양파를 넣습니다. 이래갖고 이제 뚜껑 닫고 일 분만 쪄줍니다. 중불로. 일 분이 지났습니다. 예, 뚜껑을 열고 이때 이제 이렇게 양파에 수분이 나오고 표고버섯에 수분이 나오잖아요. 이럴 때 이제 아까 썰어 놓은 당근을 넣습니다. 그리고 중불로 계속해서 볶아주세요. 타지도 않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 정도 됐을 때 이제 간을 해야 됩니다. 진간장 두 스푼, 물엿 한 스푼 이렇게 넣고 이제 볶아주세요. 그러면 이제 윤기가 번질번질 해버리죠. 이 정도 볶아졌을 때 소금 한 세 꼬집 정도 치면 됩니다. 너무 많이 치지 말고요. 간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의 포인트, 들깨가루 한 스푼 넣습니다. 이것만 들어가면 이제 고소함이 그냥 배가 되죠. 옛날 제가 식당 하면서 항시 했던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요. 이 정도 볶아졌을 때 불을 약간 줄입니다. 이제 고소한 참기름 한 스푼 뿌리고요. 아까 썰어 놓은 대파 넣고 후추 두 꼬집 싹 뿌려주고요. 이래갖고 이제 살짝만 볶아주면은 표고버섯 볶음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담백하고 감칠맛이 있어서 계속 들어가거든요. 드디어 표고버섯 볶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야, 촉촉하고 쫄깃하게 잘 돼버렸죠? 주부님들 오늘 무슨 반찬 할지 고민하고 계셨나요? 그럼 표고버섯 볶음 만들어 갖고 식탁에 올려보십시오. 너무 맛있어 갖고 웃음꽃이 피어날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표고버섯 볶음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